사장님, 기영 실장님 전화입니다.
어. 어, 알았어. 아, 나요. 예? 길에요? 길가고요. 길가고. 대통령께서 고속도로 가격 산정을 여러 군데 조사시키고 계셨던 모양이야.
건설비 산정액이 엄청난 차이를 보이게 될는지도 모르겠군요. 걱정 아닙니까? <laughs> 아이, 자네 지금 여유 있게 웃음이 나오나?
각 부처마다 가격이 어떻게 산정돼 나올지 재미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 산출 결과를 간략히 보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건설부 육백오십억 원, 재무부 삼백삼십억 원, 육군공병관 사백구십억 원, 대한건설 이백팔십억 원 이상입니다.
교수님은 뭔가 추억이 좀 젖어 계세요.
<laughs> 잠깐, 아니, 잠깐 봤어요.
너무 많이 보셨던 그런 느낌? 네.
잠깐.
아, 그래요?
<laughs>
네. 야망의 세월. 아마 그 배우 최민식 씨가 그 꼬숑 역할했던 것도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테고.
네.
꼬숑! 자, 여기서 이제 경부고속도로 얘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네.
사실 저기에 있는 내용들은 거의 이 역사적 사실을 토대로 한 거라고 음. 얘기가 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한 가지만은 이제 사실이 아니다. 그 유인촌 씨가 맡은 역할이 이제 이명박 대통령으로 나왔는데 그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 그 자리엔 있지 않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이제 각 부처나 뭐 이런 기업별로 누가 누가 싸게 내놓을 수 있는지 경쟁해라 이거잖아요.
그 당시에는 길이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라는 것만 알려주고 공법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안 가르쳐줬대요. 그래서 알아서 계산해갖고 와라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알아서 계산해와라.
건설부에서 육백오십억을 불렀어요. 근데 <laughs> 제일 높은 금액을 불렀으니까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었다고 볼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이 사람들이 기준점이 없으니까 건설부 같은 경우에는 세계 공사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해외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음.
음.
보고서 내린 거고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국내에 그냥 시내 도로 뚫는 정도 공사비로 생각하고 한 거고.
음. 아. 아, 그래서, 제일 싼 백팔십억.
아,
네.
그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주한 건설부 장관이 백팔십억, 이백팔십억 쓴 사람들은 책임지고 하게 해라.
어.
못하면은 다 어떻게 뭐 벌금이라도 내서라도 어떻게든 하게 해라.
그게 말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했는데 아주 말이 안 되죠.
당해봐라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어. 어차피 그 가격으로는 못한다 이런 말이었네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민간 기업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지금 현대건설.
현대건설.
음.
어, 그것도 좀 희한하네요.
왜 낀 거예요?
현대는 일단 경험이 풍부해요. 이미 천구백육십육 년에 태국에서 고속도로 건설하는 작업을 참여했던 적이 있어요.
아, 노하우가 있었군요.
네, 이미 그거를 했었고요. 또 구간별로 여러 기업들이 이제 맞는데 현대가 거의 전 구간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맡게 됐어요.
아, 제가 알기로 이 박정희 대통령이 새벽이면 새벽, 뭐 밤이면 밤 상관 안 하고 정주영 회장을 불러들였다고 해요.
사실 또 그 과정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부산까지 고속도로 건설을 하겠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정주영 회장이 직접 답사를 부산까지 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적극적으로 했고 칠십 년대 들어가면은 현대가 조선을 하고 그다음에 자동차 공업을 하고 이걸 통해서 재벌로 성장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바탕이 됐던 게 요 시기에 이제 박정희 정부와 현대건설의 관계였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안 되는 거 되게 해라, 하면 된다라는 그런 불도저 두 명이 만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추진이 빨랐을 것 같은데.
저도 정주영 회장이 유명해진 거는 이제 전쟁 직후에 천구백오십이 년에 아이젠하워가 대통령이 되기 직전에 한국을 방문을 해요. 그래서 와가지고 부산에 있는 유엔군 묘지를 방문을 합니다. 이게 겨울이니까 잔디가 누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파랗게 만들어라. 근데 우리가 그 당시에 파란 잔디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리를 심었다는 거예요.
<laughs> 우리 나중에
네. 네, 근데 일단은 보리를 심어서 어쨌든 파란 잔디를 만들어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 정주영 회장의 추진력이다.
대박이다.
근데 그때부터 굉장히 유명해졌다라는 거죠.
네.
어떻게든 그걸 해내고야 마는 그런 성격이었던 거예요.
와, 대단하다.
상상이 가니까 대단하다
네. 이거 어떻게 보면 약간 발상의 전환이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네, 네, 진짜. 네, 경부고속도로 그 최종 예산안은 얼마에 책정이 됐나요?
제일 싸게 적힌 게 백팔십억, 제일 비싼 게 사백구십억.
네.
음.
네.
그러니까 그 중간점에 삼백삼십억, 삼백삼십억에 지어라 그런 결론이 났다.
아니 근데 삼백삼십억도 낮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 돈을 어떻게 마련했을까요?
일단 첫 번째가 세금을 올려가지고 재원을 마련을 했다.
음.
그리고 거기 특히 이제 휘발유의 세금을 굉장히 높이, 그래서 거의 이백 퍼센트를 인상해 버린 겁니다.
한 번에요?
그래서 이제 예, 휘발유세하고 이제 또 통행세를 또 받는 거죠.
어.
그게 있었고 여기에 이제 항일협정 때 일본으로부터 받은 돈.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예.
지난번에
그리고
한마디로 내부에서 외부에서 온 돈을 끌어다가 자금을 마련한 거네요.
네. 네.
자, 이제 뭐 노선 정하고 자금 마련했고 다음은 또 뭔가요?
토지 보상이 문제예요.
토지, 토지. 그게 중요하죠. 맞아요.
네.
토지. 그래요. 네.
가장 핫한 문제죠.
네. 그 당시에도 사실 큰 이슈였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돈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토지 보상에. 그래서 그 대통령이 서울시장하고 경기도지사를 불러가지고 토지 보상을 해야 되는데 평당 삼백 원 이하로 해라. 그렇게 아예 못을 박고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얼마요?
삼백 원 이하, 평당 삼백 원. 당시에 담배가 한 갑에 사십 원 정도 했었거든요.
평당 삼백 원 그럼 엄청 헐값인 거죠.
쌀 한- 그쵸.
그러네요.
네.
쌀 한 가마니가 사천삼백오십 원 정도였거든요.
네.
다들 근데 애국심으로 다 싸게 파셔서 실제로 평당 가격이 이백삼십 몇 원 정도.
와.
우리 국민들은 너무 착한 것 같아요.
네. 진짜.
근데
국가 발전을 위해서라면 하면서 다 그냥 내놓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농가 밭 그게 생계 수단이었을 텐데.
네. 시원 씨 할아버지 일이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 전 말렸을 거예요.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식민지를 겪었고 전쟁을 겪었고 여기서 뭔가 좀 같이 노력해서 발전해야 된다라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있었을 것
음.
네.
같아요.